아, 네, 형.
어디야?
어, 지금 봉담 동탄간 고속도로 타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이쪽 오면은 형한테 전화를 해야지.
아, 평택에서 자동차 검사만 받고 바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라서 따로 연락 안 드렸어요.
이런 지금이 씨. 언제 언제부터 씨 그랬는데 씨. 뭐 지금 어, 야 검사를 어디서 받았는데 평택에서 받아?
평택 거기 약간 평남로? 신대동? 그쪽이요?
거기서 왜 받아?
아, 거기 그냥 자주 가는 거기 공업사 거기 있는데 거기에 자동차 검사소 있길래 그냥 걸로 가서 받았어요.
음, 뭐 신대동까지 가?
예, 뭐, 뭐 굳이 신대동까지 안 가도 되는데요?
어.
그냥 간 김에 거기 뭐 직원분들 기사님들 기사님들이나 뭐 정비 팀장님들 이렇게 뭐 인사도 할 겸 해서 그냥 갔다 왔어요.
아,
예.
만약에 나와바리로 오면 전화를 해야지. 너 일부러 피한 거지 너?
아유.
뉘앙스가 꼭 피한 거 같아서. 아이씨, 기분 나빴어. 근데 언제 내려왔는데 이제 올라가?
아까 한 네 시쯤 도착해갖고 한 네 시 사십 분쯤에 검사 끝나서
아, 아,
뭐 한 다섯 시쯤에 출발했어요.
아, 그랬어?
네. 네.
어쨌든 뭐, 아휴,
아직 근무 안 끝나셨어요?
이제, 복귀 중?
예?
복귀 중.
아, 복귀 중이요?
음, 내일은 단옥마트.
아, 내일 토요일이네요. 내일 그 어, 어디서 모이는 거예요?
내일 정선.
내일 정선에서 모인다고요?
어.
아, 뭐 토요일날 그 뭐 차 뭐 하고서 가, 건너가신다길래. 아, 아 토요일날 뭐 하고 건너가시는 건 줄 알고 그, 그래서 그 여쭤본 거였어요?
아유, 토요일에 그냥 사업 잠깐 갔다가 가는 거지.
아, 그래요?
음.
아, 그, 그, 전, 건데, 거, 토요일날 뭐 잠깐 좀 모여서 뭐 하고 이제 넘어가신다는 줄 알고.
아, 뭐 하려고 했는데, 어떤 놈이 새끼가 자꾸 입질만 하고,
예. 아, 그래요?
아, 그래가지고, 아, 입질하는 놈들은 별로고 좀.
예.
요금 이천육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사실 그래요. 뭐, 신경 쓰.